The song's for you and that's no lie. You can't imagine how hard I really try to satisfy you every day. But all that you do is coming in me.
일단 팀의 목표는 우승이고요. 제 개인적으로도 많은 골과 많은 도움으로 팀에 우승하는데 꼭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. 저희 구단이나 모든 팬들을 위해서라도요. 뭐 수원이나 서울 또 전북 이런 공격적으로 하는 팀들과 좀 라이벌이 예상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왼발을 잘 쓰는 선수들을 많이 좋아하고 있고요. 반페르시나 긱스 같은 선수를 많이 좋아합니다. 제가 프로에 입단해서 팬들이 처음으로 지어준 별명이기 때문에요. 뭐 들을 지금도 그렇지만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감독님이 또 그렇게 지목해 주셔서 너무 기뻤고요. 하지만 뭐 난놈이라고까지는 생각 안 하고요. 앞으로 날놈이 되고 싶습니다. 기억에 남는 선물이라기보다요. 그냥 좋아하는 게 뭐냐 해서 골드키라고 <laughs> 했는데 골드키만 계속 사다 주셔가지고 <laughs> 그게 제일 생각이 나, 납니다. 일단 라커룸 분위기는 뭐 크게 다른 점은 없고요. 하지만 또 부산에서보다는 성남에 있을 때는 감독님이나 뭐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께서 옆에서 먼저 이렇게 긴장을 풀어주시는 것 같고요. 선수라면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포지션이 한 군데 정해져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. 포워드나 처진 스트라이커, 사이드 모든 자리에서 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지만 그래도 좀 가운데 있을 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연습 시합 전날에 많은 킥을 하는 게 오히려 좀 더 집중력을, 감각을 좀 떨어뜨리는 것 같고요. 적은 개수를 차더라도 좀 최대한 집중해서 차는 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같은 나이에 창훈이, 뭐 성환이 이런 같은 나이 동료들이랑요, 웅이 형, 선배형으로서 웅이 형, 그리고 같은 대학교를 나온 홍철 선수랑 윤영선 선수가 가장 도움을 많이 준 것 같아요. 제가 속한 팀에서 많은 우승을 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. 또 앞으로 있는 국가대표팀 소집이나 월드컵에 나가는 것도 또 하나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 기대와는 다르게 초반 조금 팀이나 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요. 앞으로 한 게임 한 게임 하다 보면 분명히 팬들이 원하는 축구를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다시.
성남 팬 여러분, 사랑합니다.
The song's for you and that's no lie. You can't imagine how hard I really try to satisfy you every day. But all that you do is coming in me.